아, 참. 우리 또 제천 또 우리 지역 뉴스인데 우리 선생님도 어디서 이렇게 방문하셨어요?
예?
제천에서 오셨으면 서울에.
아니, 처음 왔어요.
그래서 외지에서 오신 것 같아.
예, 예.
아, 어떻게 제천까지 방문해 주시고 고맙습니다. 시민 입장에서.
예, 저는 해마다 와요, 여기.
해마다 오세요.
예.
아, 또 어떤 면이 그렇게 좋으셔갖고 해마다 오시는 거예요?
때 구경하느라고 맨날 와.
네. 아, 참 고맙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고 가시죠. 오늘 또 현장치 그냥 좋으시네.
좋아요.
이게 무슨 차예요?
메밀하고 민들레, 국화차 섞었어요.
아,
혹시 찍지 마세요.
아, 그림 잘 나오는데 뭐.
네?
이쁘신데 뭐 어때? 손님들 많이 오세요?
예.
아, 항상 그래도 차도 마시는 예의와 범절이 있잖아요.
많이 와요. 그렇죠.
잠깐만요. 신발 벗고 이제. 오늘 이제 여기 한방관 3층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차 마시는 예의와 맛, 제천 한방차의 맛을 경험하라. 이게 무슨 차예요, 이게 선생님?
이거 저기 메밀차하고 국화차하고 섞었어요.
메밀차, 국화차.
예.
아, 이 맛이 부드러우면서 좀 색다른데 처음 느끼는 맛인데요.
메밀에서 그냥 국수해졌죠.
예.
국화.
이거 제천밖에 없는 것 같아, 이런 건. 그죠?
제천 아니 딴 데도 있지. 자료원에서 개발했어요.
딴 데도 있는데 맛은 틀리지?
국화차는 있어도 메밀하고는 안 섞지.
아. 그 하루 종일 이래 앉아 계시냐고 좀 피곤하시겠다. 손님들 많이 상담하시고.
얼마나 움직이는 보다 가만히 있어요.
그죠? <laughs> 한복 입고 또 쉬기도 뭐 하시고 왔다 갔다. 쉴 때도.
우리가 종아리가 막 뛰는
몇 시간 계시는 거예요?
아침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아,
그 매일 하면 못하지만 하루 이틀만 공사하니까 회원들 돌아가면서.
아, 돌아가면서. 그래도 이 좀 뭐요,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자부심이 없으면은, 그죠? 계속 이렇게 못 앉아 있어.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일이 아니면은 또 오래 못 하고, 그죠? 좋아하시고 그러시니까.
맞아, 좋아하는 일이니까.
저도 좋아하는 일이니까 이렇게 다니지 뭐. 그죠?
맞아.
그냥 돈만 벌으려고 다니면 못해. 재미. 아무튼 현장에 우리 선생님 성함 한 말씀. 최진숙 선생님. 선생님.
김명수.
아, 고맙습니다. 최진숙 선생님과 김명수 선생님 현장에서 만나. 자, 제천 세명대학교 이제 한방식품 영양학부의 우리 학생들이 현장에서 이렇게 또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늘 이렇게 어떤 행사를 <laughs> 아니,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도 돼, 그냥. 어떤 행사를 하고 계세요? 우리 저기 학생 또 한 말씀. 부모 네.
네.
자, 어때요? 지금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저희요, 토요일, 네.
토요일부터. 그래 이제 주말을 맞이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와서 이렇게 현장에서 체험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떤 특이한 어떤 뭐 약선 그런 것 선보이는 건가요?
네. 네, 약선에 대해서 이제 생애주기에 대해서 네, 저거 다 하고요.
네. 아, 저쪽에 지금 전시하고 계신 분들. 네.
저 여기서 또 차, 대추차, 네, 이거 끓일 수 있는 방법이랑 해서 차랑 그리고 이제 시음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준비해서 하고 있어요.
차에 이제 원료. 그리고 이제 이 한방이 몸에 이제 인체에 어떤 면이 이렇게 배운 거죠? 어떤 면이 이렇게 좋아요?
몸에 오장육부에 다 좋아요, 한방은. 네.
사상의학에 맞춰서. 그죠?
네.
그 체질에 맞춰서 먹어야 되는 것도 있죠. 그건 한약인가? 차는 관계없어요? 차.
차도 좀 그런 게 있는데요.
차도 그런 건 좀 있어요?
네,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뜻한 성분을 또 하면은 몸에 안 좋으니까 좀 차가운 성분?
선별을.
그런 성분을 먹는 게 더 좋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소양인인데 어떤 차를 이제 주로 먹어야 돼요? 둥글레차?
구기자차요. 구기자요.
<laughs> 구기자차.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네. 이쪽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우리 저기 현장에서 이렇게 또 전시를 하고 계시는 그 세명대 우리 식품부? 한방식품부. 우리 한방식품부 저 교수님, 민 교수님 아주 잘 따뜻하시고 아주 잘 가르치시잖아요. 예, 그 현장에 같이 나오셨는데. 근데 오늘 여기 아까 참 인터뷰 하려는데 오늘 이제 어떤 이렇게 장래가 촉망되는 우리 예.
아, 예. 아, 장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정석이요.
오늘 이게 어떤 전시?
아, 한방 요리, 한방에 관련된 약선 요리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학생 요리를.
예.
예. 이제 지금 실례지만 몇 학년?
예, 지금 2학년.
2학년이시고. 그러면 이제 이거 이제 현장에 배운 것을 또 접목시켜서 나중에 사회 활동하실 때 직업으로도 이제 하나 또
예, 예. 예, 직업으로도 가질 수 있는, 예.
가질 수 있고, 또 전문가적으로 이제 지역 홍보의 어떤 전문가 활동도 하실 수 있고.
예, 제천, 뭐, 지역별로 어떤 뭐 약초가 유명하다거나,
우리 제천은 어떤 약초가 황기가 황기는 어떤 게 좋습니까?
황기가, 예. 황기는 기를 올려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기름.
예. 기를 보충해주는 데 아주 좋은,
아무튼 뭐 현장에서 이렇게 수고하시는 우리 성함 한 말씀.
아, 이정석입니다.
이자 이정석 우리 학생.
이정석이요. 예.
네, 고맙습니다.
아, 예.
네. 한방 생명과학관 3층이었습니다.